자연과 사람의 공존과 번영. 우리의 기술 혁신은 이러한 고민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세계를 향해 나아갑니다. Korea Environment Solution, 코렌스. 주식회사 코렌스는 자동차 배기가스 저감 장치인 EGR 시스템과 thermal management 시스템 전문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코렌스의 도약은 시작되었습니다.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EGR 시장에 뛰어들었고 이천삼 년 국내 최초로 EGR 시스템의 국산화에 성공하였습니다. 국내 자동차 제조업체에 제품을 공급하면서 글로벌 진출에 초석을 다졌고 포드, 비엠더블유 등 세계 최고의 자동차 제조기업들과 협력관계를 맺으면서 글로벌 업체로서의 입지를 견고히 했습니다. 또한 이천팔 년 중국의 생산공장과 연구소 설립으로 해외 진출을 시작하였고 독일 프랑크푸르트 유럽법인과 연구소, 미국 디트로이트 현지 연구법인, 이천십오 년 미국 알라바마 현지 공장을 설립하는 등 활동 무대를 글로벌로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억 불 수출탑 대통령 표창 수상과 일자리 창출 대통령 표창 수상 등 각종 수상 경력을 통해 코렌스가 달려온 노력의 가치를 대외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앞서 나가는 기술 혁신으로 우리는 매년 수많은 성과를 이루며 성장해왔으며 인류와 세상에 공헌해왔습니다. 코렌스는 EGR 시스템과 thermal management 시스템 분야인 오일 쿨러, EGR 파이프, 에이티에프 warmer 등을 핵심 사업 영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콤팩트하면서도 고성능을 발휘하는 코렌스의 EGR 시스템은 기술은 물론 가격에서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탄생한 독창적 디자인의 웨이비핀은 엔진의 자정작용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엔진 성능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코렌스만의 차별화된 기술입니다. 세계 최초로 삼백만 대 이상의 양산체제 구축에 성공한 가솔린 EGR 쿨러는 고객사로부터 뛰어난 기술을 인정받은 대표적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렌스가 쌓아온 다년간의 기술 노하우와 우수한 디자인 능력으로 열과 진동에 강한 내구성을 가진 전기식 액추에이터가 적용된 EGR 모듈을 국내 최초로 개발하였습니다.
세계 최초로 양산 적용되는 알루미늄 EGR 쿨러 기술과 신개념 EGR 밸브 기술은 코렌스의 기술 혁신 역량을 입증할 또 하나의 사례가 될 것입니다. 아이오티를 기반으로 한 생산 자동화 시스템은 실시간 통합 관제가 가능한 smart factory를 구현하여 세계 최고 수준의 생산 관리 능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역동적인 성장과 끊임없는 발전, 코렌스는 세계 최고 수준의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코렌스는 창조적 기술 혁신으로 친환경 자동차 산업 발전을 주도해왔습니다. 코렌스의 성장 동력은 알앤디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앙연구소에서는 신제품 기획개발과 테스트, 고객 맞춤형 서비스까지 total solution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각 해외 법인에 설립된 알앤디 인프라를 통해 기술 서비스의 현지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제조 노하우와 과감한 투자를 바탕으로 개발한 독창적 친환경 기술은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비약적 성장의 발판이 되었고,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코렌스가 준비하고 있는 미래 기술은 인류에 공헌하고자 하는 코렌스의 꿈을 실현해 줄 것입니다.
코렌스는 믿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높은 수준의 기술과 품질에 만족하고 있으며 현대자동차와 최근에는 알루미늄 EGR 쿨러도 성공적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현대자동차와 코렌스는 동반자로서 함께 발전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코렌스는 글로벌을 지향합니다. 국내 자동차 제조기업뿐만 아니라 유럽 프리미엄 자동차 제조기업과 자동차 산업의 메카인 미국 자동차 제조기업에도 코렌스의 기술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KORENS is an amazing company. In comparison to other companies, uh, the products and the technology from KORENS are very competitive.
코렌스는 글로벌 현지화를 통해 무한한 기업 경쟁력을 키워갑니다. 중국, 유럽, 미국에 설립한 해외 법인은 조직, 기술뿐만 아니라 경영의 현지화를 통해 현지에서의 수주 확대 및 자생력을 강화해 글로벌 기업의 가치를 높여갑니다. 글로벌화와 현지화 경영을 통해 세계 자동차 시장의 일 등 기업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기술, 인류를 편리하게 하는 기술. 우리는 꿈의 가치를 키우고 기술로 실현합니다. 전문 분야인 친환경 신기술은 물론 글로벌 메가 트렌드인 전기자동차 배터리 cooling 시스템 선도업체로 나아갈 것이며 고성능 모터 기술 개발 등 전장 부품 사업을 한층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사 차 산업혁명과 자율주행차 시대의 핵심 부품인 멘스 기반의 스마트 센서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미 개발된 스마트 센서 기술을 바탕으로 세포대사 기능을 측정하는 의료용 바이오 device 개발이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는 등 산업 다각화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코렌스는 선도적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조해 나갈 것이며, 그 목표의 궁극에는 고객 가치 창조와 인간 존중 구현이라는 코렌스의 경영 이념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을 무수히 증명해왔으며 글로벌 넘버원의 꿈을 향해 달려나갑니다. Green Innovation for the World, 코렌스.